2020학년도 이화여자대학교 편입수학 10번. K가 0보다 크거나 같고 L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하는 모든 정수쌍 KL에 대하여 실수 AL, K가 주어져 있으며 다음의 조건들을 만족한다. 1번 A0, 0은 1이 되고 AL, 0은 AL-1, 0과 같다. 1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L에 대하여 AL, K는 AL, K-1 플러스 AL-1, K와 같다. 0과 L 사이의 K인 모든 K와 L에 대하여 AL, L은 AL, L-1과 같다. 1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L에 대하여 이때 A6, 6 마이너스 시그마 K는 0부터 5까지 A5, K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 푸실 때는 전체 행렬을 구한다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식을 변형해서 푸셔야 됩니다. 쉽게 말해 거꾸로 푸셔야 돼요. 거꾸로. 이걸 일단 풀어 써주면 A6, 6 마이너스 K는 0부터 집어넣으면 A5, 0 플러스 A5, 1 플러스 A5, 2 플러스 A5, 3 A5, 4 플러스 A5, 5. 이제 위에 세 가지 조건 이용해서 변형해 볼게요. A6, 6은 이 3번에 의해서 A6, 5하고 같게 되죠. 그 다음에 A6, 5는 2번 이용하면 A6, 4 플러스 A5, 5랑 같게 되죠. A5, 5는 그대로 가만히 둘게요. 여기 이제 소거될 수가 있으니까. 그럼 A6, 4만 또 변형해 볼게요. 또 2번 이용하면 A6, 4는 A6, 3 플러스 A5, 4 플러스 A5, 5. 규칙이 보이시죠? 그 다음에는 A6, 2 플러스 A5, 3 플러스 A5, 4 플러스 A5, 5 이렇게 계속 변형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A6, 0 플러스 A5, 1부터 A5, 5까지 더한 게 돼요. 똑같죠? 따라서 이거 전부 다 없어지고 이거 전부 다 없어지고 그럼 남는 건 A6, 0하고 A5, 0. 따라서 A6, 0 마이너스 A5, 0만 계산하면 되는데 잠깐 1번 조건 보시면 AL, 0은 AL-1, 0하고 같죠? 따라서 A6, 0과 A5, 0은 같게 돼요.
따라서 a6, 6 마이너스 시그마 k는 0부터 5까지 a5, k의 값을 구하면 0. 답은 5번이 돼요. 14번. 좌표 평면의 원점을 제외한 모든 부분에서 정의된 두 함수 px, y와 qx, y를 생각하자. C1을 중심이 2020, 2020이고 반지름이 2020인 원이라 하고 C2를 중심이 2020, 2020이고 반지름이 4040인 원이라 하자. 이 두 원의 시계 반대 방향의 향이 주어져 있을 때 선적분 integral C1의 p dx 플러스 q dy의 값을 A1이라 하고 선적분 integral C2의 p dx 플러스 q dy의 값을 A2라 하자. 이때 A1-A2의 값을 구하시오. 제가 2020학년도 아주대학교 41번 문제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드렸죠. 편입에서 항상 나오는 벡터장이라고 말씀드렸죠. X제곱 플러스 y제곱분의 마이너스 y, x제곱 플러스 y제곱분의 x. 바로 풀어볼게요. 원 C1은 중심이 2020, 2020이고 반지름이 2020인 원이고 원 C2는 중심이 2020, 2020이고 반지름이 4040인 원이라고 했잖아요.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C1은 폐곡선이지만 원점을 포함하고 있지가 않죠. 그래서 선적분을 하면 제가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A1이 0이 된다고 말씀드렸고 이게 선적분 값이죠. 그 다음 C2는 폐곡선이지만 원점을 지금 포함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뭐라고 했죠? 2k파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k는 1이니까 2파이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방향이 중요한데 아까 향이 시계 반대 방향이라고 했으니까 플러스가 되고요. 부호가 A2는 2파이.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A1-A2는 0-2파이니까 마이너스 2파이. 답은 5번이 되죠. 22번 정의역과 공역이 실수 전체이며 두 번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f'1은 2f'2고 0이 아니다. limit x가 1로 갈 때 x-1 곱하기 fx 마이너스 로그 x분의 f2x-1의 제곱은 마이너스 2를 만족할 때 f1 플러스 f2 플러스 f'1 플러스 f'2의 값을 구하시오. 항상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먼저 써놓고 하세요. 왜냐면 이제 풀이 과정이 길기 때문에 조건을 놓치는 경우가 꼭 있거든요. 쓰기 귀찮으시면 꼭 이렇게 크게 이렇게 표시를 해놓으세요. 별표 표시를. 자, x가 1로 갈 때 분모는 지금 0이 되죠? 0 되고 로그 1이 0이니까. 그러면 분자도 0이 돼야겠죠? 따라서 f2는 1. 예, 로피탈 쓸게요. 0분의 0꼴이니까.
Limit x가 1로 갈 때 미분하면 fx 플러스 x 마이너스 1 곱하기 f prime x 마이너스 x분의 1분의 2 곱하기 f의 2x 마이너스 1 곱하기 2 f prime 2x. 지금 보면 x에 1 대입하면 f2가 1이니까 이 분자가 지금 0이 되죠. 그러니까 분자가 0이니까 당연히 분모도 0이 돼야겠죠. 왜냐면 안 그러면 이제 이 극한값이 0이 돼버리니까. 극한값은 마이너스 2니까 0이면 안 되잖아요. 따라서 여기 1 대입하면 이거 0 되고 f1 마이너스 1이 0이니까 f1은 1이 되네요. 지금 두 개 벌써 구했죠. 그럼 다시 이제 0분의 0꼴이 되니까 로피탈 또 사용할게요. 미분하면 limit x가 1로 갈 때 f'x 플러스 f'x 플러스 x 마이너스 1 곱하기 f2'x 플러스 x제곱분의 1 4 f2' 2x 곱하기 2 f의 2x 마이너스 1 플러스 f' 2x 곱하기 f' 2x 앞에 8 곱해야죠. 뒤에다 곱할게요. 이제 여기다가 x는 1 대입할게요. F' f' 2 곱하기 f' 1 이거 0 되고 플러스 1분의 f2는 1이니까 이거 0 되죠. 8 f'2의 제곱 이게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그러면 8 f'2의 제곱은 마이너스 4 f'1 플러스 마이너스 2. 근데 아까 조건에서 f'1은 2 f'2하고 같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곱하면 4 f'2의 제곱은 f'1의 제곱과 같죠? 여기다 대입할게요. 그러면 2 f'1의 제곱은 마이너스 4 f'1 마이너스 2니까 f'1의 제곱 플러스 2 f'1 플러스 1은 0. 완전 제곱이 되네요. 따라서 f'1은 마이너스 1이 되고 f'2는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죠. 따라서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1 계산하면 2분의 1이 되네요.
25번 복소수 z는 2분의 1 플러스 루트 3i에 대하여 시그마 n은 마이너스 1886에서 2019까지 마이너스 1의 n 플러스 델타 n의 zn제곱은 a 플러스 b 루트 3i일 때 ab의 값을 구하시오. 단 ab는 실수이고 함수 델타는 다음과 같이 정의된다. 델타 n은 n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0, n이 0보다 작을 때 1. 일단 n의 부호에 따라 델타 n의 값이 나뉘니까 나눠서 쓸게요. 이걸 시그마 n은 마이너스 1886부터 마이너스 1까지 마이너스 1에 n 플러스 1제곱 zn제곱 플러스 시그마 n은 0부터 2019까지 마이너스 1의 n제곱 zn제곱. 이런 문제는 이걸 막 코사인 세타 플러스 뭐 i 사인 세타 이렇게 변형하지 마시고, 그러면 오래 걸리니까 그냥 이걸 거듭제곱하면 z를 이렇게 거듭제곱하다 보면 규칙성이 나와요. 주기가 나오기 때문에 많아야 대여섯 번밖에 안 되니까 그냥 규칙성 찾아서 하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Z제곱하면 4분의 1 플러스 3i 제곱 플러스 2 루트 3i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 z 세제곱은 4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3i 제곱 마이너스 1. 벌써 규칙성이 나왔죠? Z 세제곱 플러스 1이 0이니까 이거 인수분해하면 z 플러스 1 곱하기 z제곱 마이너스 z 플러스 1은 0. z가 마이너스 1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0이 되는 거죠. z제곱 마이너스 z 플러스 1은 0. 이거 굉장히 중요하게 쓰이겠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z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z6제곱은 1이 되죠. 그럼 z7제곱은 z가 되죠. 벌써 주기하고 규칙성 다 발견했죠? 이제 바로 대입해서 계산해 볼게요. 시그마 n은 0부터 2019까지 마이너스 1의 n제곱 zn제곱은 0일 때는 일단 빼놓을게요. 그 다음에 1부터 이제 계산 넣으면 마이너스 z1 플러스 z제곱 마이너스 z세제곱 플러스 z4제곱 마이너스 z5제곱 플러스 z6제곱. 또 7제곱부터 반복되는 거죠. 이렇게 주기가 6이니까. 그러면 이걸 다시 써볼게요. 마이너스 z 플러스 z제곱, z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되고 z4제곱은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z가 되는 거죠. 플러스 z제곱 플러스 1. 똑같죠, 지금 보면. 그런데 아까 여기 써놨죠? z제곱 마이너스 z 플러스 1은 0, z제곱 마이너스 z 플러스 1은 0. 이게 다 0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다 0이 돼요.
그럼 벌써 끝났죠? 그럼 2019를 6으로 나누면 3, 6, 18, 21, 3, 6, 18, 39, 6, 6에 36. 나머지가 3이네요. 그러면 n은 1부터 2016까지는 이렇게 6을 주기로 계속 반복되니까 전부 다 0이 돼버리잖아요. 그럼 이제 z의 2017제곱은 뭐가 되죠? Z의 2016제곱 곱하기 z니까 이게 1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어서 그냥 마이너스 z 나오는 거죠. 똑같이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z 2017제곱, 2018, 2019는 마이너스 z 플러스 z제곱 플러스 1, 이게 또 반복되는 거죠. 그럼 이게 뭐예요? 역시 0이 되죠. 그럼 남은 건 뭐죠? n은 0일 때 하나 남는 거네요. n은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의 0제곱, z 0제곱이니까 1. 따라서 이건 전부 다 0이 되고 결국 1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음수일 때 시그마 n은 마이너스 1886부터 마이너스 1까지 마이너스 1의 n 플러스 1제곱 zn제곱, 마이너스 1부터 넣어볼게요. 그러면 z의 마이너스 1제곱 마이너스 z의 마이너스 2제곱 플러스 z의 마이너스 3제곱, 이것도 3을 이제 주기로 그냥 할게요. 6을 안 하고. 왜냐면 3을 했을 때 이제 다 똑같이 반복이 되니까 이렇게. 그럼 지금 마이너스니까 이걸 통분할게요. Z 세제곱분의 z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z가 되고 플러스 1. 또 똑같죠? z제곱 마이너스 z 플러스 1은 뭐? 0. 그러니까 이게 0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이제 3으로 나눠볼게요. 1886을 6, 3, 18, 8 하면 2, 3, 6, 26이니까 8, 3, 24. 그러면 나머지가 2가 되죠. 그러면 z의 마이너스 1승 마이너스 z의 마이너스 2승 z제곱분의 z 마이너스 1. 그럼 아까 z제곱 마이너스 z 플러스 1이 0이니까 z 마이너스 1은 z제곱이 되죠. z제곱분의 z제곱 1. 따라서 이것도 1이 되네요. 똑같이. 그러니까 결국 문제에서 원하는 시그마 마이너스 1886부터 2019까지 마이너스 1의 n 플러스 델타 n의 zn제곱은 1 플러스 1은 2가 되는 거네요. 이게 2니까 a는 2가 되고 b는 0이 되네요. 따라서 ab의 값을 구하면 ab는 0. 27번 3차원 공간상에서 곡면 z는 2분의 y제곱과 곡면 루트 3 2의 2x제곱은 y가 만나서 생기는 곡선 중 y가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인 부분의 길이를 구하시오. 두 곡면의 교선이니까, 지금 교선이니까 4개화 시켜야죠.
지금 문제에서 y의 범위만 주어졌죠. Y의 범위가 1부터 2까지라고 이렇게 주어졌죠. 따라서 y는 t로 치환해야 돼요. 이거를 막 x나 z로 치환해 버리시면 식이 굉장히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주어진 범위를 치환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이거부터 해볼게요. 2의 2x제곱은 루트 3분의 y가 되고 2x는 로그 루트 3분의 y, x는 2분의 1 로그 루트 3분의 y, t 대입하면 2분의 1 곱하기 로그 t 마이너스 로그 루트 3, 그 다음 z는 2분의 y제곱이니까 그냥 2분의 t제곱이 되고 y랑 t가 같으니까 t의 범위는 1부터 2까지. 그다음 곡선 길이 구한 건 다 아시죠? 공식 루트 dx dt의 제곱 플러스 dy dt의 제곱 플러스 dz dt의 제곱. 그럼 dx dt 구하면 2분의 1 곱하기 t분의 1이 되고 dy dt는 그냥 1이죠. 그다음 dz dt는 t가 되네요. 따라서 integral 1부터 2까지 루트 제곱하면 4t 제곱분의 1 플러스 1 플러스 t 제곱 dt. 완전 제곱 되죠? 2t분의 1 플러스 t의 제곱. 루트 벗겨지고 부정적분 구하면 2분의 1 로그 t 플러스 2분의 t제곱 1부터 2까지 2 넣으면 1 되죠? 그럼 2분의 1 플러스 2분의 2의 제곱 1 넣으면 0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2 제곱. 따라서 곡선의 길이는 2분의 2의 제곱. 29번 좌표 평면상에서 점 0,0, 1,0, 2,1을 세 꼭지점으로 가지는 삼각형으로 둘러싸인 영역을 A라 할 때 다음 적분값을 계산하시오. 이거 딱 보면 바로 떠오르시죠? 변수변환. U하고 V로 변환해줘야죠. 일단 X랑 Y의 영역을 그려볼게요. U는 x-y라고 하고 V는 x 플러스 y라고 한 다음에 이 주어진 점을 대입해 볼게요. 우선 0,0 대입하면 UV에서 역시 0,0이 되죠. 그 다음 1,0 대입하면 1,1이 되죠. 그 다음 2,1 대입하면 2,3이 되네요. UV 영역 그림으로 나타내 볼게요. UV 영역은 이렇게 바뀌게 되죠. 여기 U고 여기가 V고. 간혹 이거를 이제 부등식으로 이제 이 범위를 찾으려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절대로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부등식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 꼭 이렇게 그래프로 이제 직접 푸셔야 돼요.
그냥 점 이렇게 대입해서 점 여기에 직접 대입해서 찾으시면 금방 찾으실 수 있어요. 따라서 여기는 v는 u가 되고 v는 3u가 되죠. uv 범위 구하면 v는 u보다 크고 3u보다 작고 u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가 되죠. 그 다음 야코비안 행렬식 구해야죠. Ux 편미분하면 1 되고 uy 편미분 마이너스 1, vx 편미분 1, vy 편미분 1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죠. 그냥 2분의 1. 따라서 integral e의 x-y의 제곱 dx dy는 double integral e의 u제곱 dv du. 야코비안 형식 곱해야죠. 2분의 1. V는 u부터 3u까지, u는 0부터 1까지. 2분의 1 곱하기 integral 0부터 1까지 e의 u제곱 2u du. 2 서로 사라지고 2분의 1 e의 u제곱 0부터 1까지 대입하면 2-1. 따라서 다음 적분값을 계산하면 2분의 2-1. 이것으로 2020학년도 이화여자대학교 편입수학 문제풀이를 모두 마치겠습니다.